백십오 페이지 보세요. 다음은 a에 오 엑스 마이너스 삼을 더하면 이 엑스 마이너스 오가 나올 때 일 차식 a를 구하는 과정이래. 빈칸에 알맞은 말을 써보세요. 자, 그럼 a 플러스 오 엑스 마이너스 삼이 계산하면 몇 나온다? 이 엑스 마이너스 오가 나온다. 그러면 우리 a가 궁금하니까 오 엑스 마이너스 삼 있으면 돼, 안 돼? 안 돼요. 그러면 우리 뭐 해주면 돼? 통째로 이항. 이게 어려우면 이렇게 생각하세요. A 플러스 오 엑스 마이너스 삼은 이 엑스 마이너스 오가 나와야 하는데 우리 더하기에서 안 되면 계산 결과 빼줬어야 했지. 예를 들면은 육 더하기 네모에서 팔이 나왔는데 아, 얘가 뭔지 몰라. 도수를 뭐 했어요? 뺐잖아. 네모에 들어갈 숫자는 팔 빼기 육이었다. 똑같아. 우리 모르는 거 a를 구해주기 위해서는요. 덧셈에서 안 됐으니까 뺄셈 한다고 생각하세요. 이 엑스 마이너스 오에서 뺄 거야. 오 엑스 마이너스 삼을. 이렇게 생각하거나 아니면 얘가 통째로 괄호를 통째로 이항해서 왔는데 이항할 때 부호 반대로 바뀌니까 마이너스라고 계산해줘도 돼요. 그럼 이제 분배 법칙에서 문제 풀기만 하면은 되는 거야. 그러면 분배해줄 거 없으니까 얘는 이 엑스 마이너스 오 그대로 나오고 마이너스 분배해주면 마이너스 오 엑스 플러스 삼이에요. 동류항 정리해서 마이너스 삼 엑스 동류항 정리 마이너스 이가 나오면 된다. 자, a에 사 엑스 플러스 일을 더하면 은는이가 면은 끊으라고 그랬지? a에다 더하세요. 사 엑스 마이너스 일을 하면 삼 엑스 마이너스 이가 나와야 된다. 우리 덧셈에서 몰랐으니까 빼주자. 삼 엑스 마이너스 이에서 뺄게요. 사 엑스 마이너스 일을 아니면 이항 갈게요. 사 엑스 마이너스 일이. 자, 이항 가면 부호 반대로 마이너스 빼줘도 어차피 빼기라고 써줘야 돼. 부호 쓰자. 마이너스 삼, 아, 삼 엑스 마이너스 이는 분배해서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일이 될 거고 더해주면 동류항 더해주면 마이너스 x 동류항 더해서 마이너스 일이 나와야 합니다. 자, 밑에 거 삼 번 오 엑스 플러스 삼에 a를 더하면 오 엑스 플러스 삼 플러스 a 하면 마이너스 x 플러스 이다. 자, 오 엑스 플러스 삼이 덧셈의 반대 뺄셈을 하던가 아니면 통째로 이항 가던가. a는 마이너스 x 플러스 이 마이너스 괄호치고 오 엑스 플러스 삼이에요. 분배하면 마이너스 x 플러스 이 마이너스 오 엑스 마이너스 삼이 될 거야. 아, 동류항 정리해주면 마이너스 육 엑스 마이너스 일이 나와야 되겠네. 그래서 답이 마이너스 육 엑스 마이너스 일이 나올 거고 밑에 문제는 좀 반대로 해요. 뺐대. 아, 이거 일 번, 이 번만 풀어줄 거야. 아이고, 괜히 삼 번까지 풀었네. 삼 엑스 마이너스 사에서 빼요, a를. 그랬더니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오가 나왔다. 아, 그럼 너희들 조심할 게 마이너스 a라는 거야. 그럼 선생님이 얘를 이쪽으로 이항 보내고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오를 이쪽으로 이항 보낼게요. 이항 가면 부호 반대니까 a는 이항 와서 삼 엑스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오다 이렇게 생각하거나 아니면 뺄셈식에서 우리 육 빼기 네모해서 사가 나왔어. 빼주는 숫자를 몰라. 육하고 사를 뭐 했어요? 뺐지? 육 빼기 사 했지? 아, 빼주는 숫자를 모르면요, 원래 숫자에서 계산 결과를 또 빼야 되는 거야. 그래서 a를 구해주고 싶으면 원래 숫자 삼 엑스 마이너스 사에서 빼는 거야. 계산 결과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오를 이렇게 생각해도 돼요. 어차피 식은 똑같이 나오니까. 자, 그럼 요거 한번 풀어봅시다. 풀어주면 삼 엑스 마이너스 사 분배해서 플러스 이 엑스 플러스 오 나올 거고, 동류항 정리해주면 오 엑스 플러스 일이 나옵니다. 답이 오 엑스 플러스 일 써주면 된다. 자, 옆에 문제는요, A 대신에 그냥 네모가 들어간 것 뿐이야. 그러니까 너희들이 문제 풀 수 있어요. 통째로 이항을 보내든가 아니면은 덧셈의 반대 뺄셈 생각하던가 아니면 뺄셈의 반대 덧셈으로 계산해주면 됩니다. 십 번 보면 괄호가 있는 일 차식의 덧셈에서는요, 분배 법칙 먼저 사용해야 되고 그런 다음에 동류항끼리 덧셈 뺄셈 해야 합니다. 분배 법칙 이용해서 괄호를 풀 때요, 괄호 앞에 수에 부호까지 분배해줘야 합니다. 일 차식이 괄호로 묶여있을 때 괄호 앞에 마이너스가 있는 경우에는요, 마이너스 일이 곱해진 것으로 생각해서 분배 법칙을 이용해서 괄호를 풀어도 상관없습니다. 자, 뒤쪽 페이지로 넘어가면 복잡한 일 차식의 덧셈 뺄셈이 나와요. 복잡한 일 차식의 덧셈 뺄셈은 얘들아 이거 한번 했었어. 분모를요 통분한 다음에 동류항끼리 계산해라. 아니면 괄호가 여러 개 있으면 소괄호, 중괄호, 대괄호 순서대로 계산해라. 이거 니네들이 좀 힘들어했던 문제들이지. 자, 일 번 보면요, 이분의 일 에이 플러스 삼분의 일 에이는요, 분모를 통분을 할 수 있어야 돼. 왜냐면 얘를 이렇게 써줄 수 있거든. 삼분의 일 곱하기 a. 자, 곱하기 a가 공통이니까 분배 법칙 해주면 이분의 일 플러스 삼분의 일 a라고 해줄 거야. 아, 그럼 우린 이분의 일하고 삼분의 일하고 더해야 돼. 그럼 어차피 통분해야 되지. 그럼 분모에다가 곱하기 삼 해서 분자에다가 곱하기 삼, 육분의 삼. 분모에 곱하기 이, 분모에 곱하기 이에서 육분의 이로 바꿔준 다음에 육분의 삼 에이 플러스 육분의 이 에이에서 오 에이를 써줘도 돼요. 아니면 이렇게 써도 돼. 둘이 더해. 육분의 삼 더하기 육분의 이 쓰고 a야. 그럼 얘는 육분의 오 에이 이렇게 써도 어차피 답이 됩니다. 자, 순서는요, 중, 소괄호, 중괄호, 대괄호야. 그럼 여기다가 대괄호, 중괄호, 소괄호 있으니까 소괄호가 제일 먼저, 리을이 제일 먼저 왔어요. 그 다음에 계산할 거 중괄호. 아니구나. 얘는 디귿이 중간에 뺄셈이 있구나. 그러면 보세요. 자, 이렇게 계산 먼저 했어. 계산할 거 없지만요, 우리 분배 법칙에서 괄호 풀어줘야 돼. 그러면 제, 그 다음에 해야 될 거 디귿. 자, 그 다음에 해야 될 거 중괄호 앞에 있는 거 덧셈 해야 되겠네. 자, 맨 마지막에 할 게 대괄호 밖에 있는 기역이에요. 문제를 풀어주면 되기는 한데 이거보다는 삼 번으로 한번 풀어줘 볼게요. 자, 그러면은 이 번에 일 번을 봐서 이번에 일 번을 봐주면 우리 빈칸만 채워주면 되겠다. 통분을 할게. 아, 이하고 삼이니까 통분하려면 육으로 통분해야 되네. 분자에다가 곱하기 삼을 해야 합니다. 그러면 얘는 엑스 마이너스 이에 삼을 분배해주면 되는 거고 삼분의 이엑스 플러스 일이니까 분모에 곱하기 이를 해야 되겠네. 분자에 곱하기 이를 분배해줍시다. 분배 법칙해주면 삼 엑스 마이너스 육, 분배 법칙해주면 사 엑스 플러스 이, 동류항 정리해주면 칠 엑스, 동류항 정리해주면 마이너스 사. 여기서 이렇게 하트 모양으로 쪼개서 약분도 가능하다고 했어요. 자, 일단 이 번 봅시다. 이 번 보면은요, 어차피 얘도 통분은 육이야. 통분은 육이어서 분모에다 곱하기 삼, 분자에다가도 곱하기 삼, 삼을 분배해주면 되고, 분모에 곱하기 이, 분자에다가도 곱하기 이인데 주의해야 될 거 있다 그랬어요. 얘가 마이너스로 연결되어 있다는 거. 그러면 분배할 때 마이너스 이를 분배해줘야 합니다. 부호는 항상 조심하세요. 분배줌 육 엑스, 분배줌 플러스 구, 분배줌 마이너스 이 엑스, 분배줌 플러스 사가 됩니다. 동류항 정리해주면 육 엑스 더하기 마이너스 이 엑스라 사 엑스, 구 플러스 사라서 십삼 써주면 됩니다. 자, 계산 과정을 완성해 볼게요. 봤더니 소괄호 밖에 있는 분배 법칙을 먼저 해줘야 돼. 먼저 해주면 마이너스 이 곱하기 이여서 마이너스 사 엑스, 마이너스 이 곱하기 마이너스 오여서 십이 나와요. 동류항 정리하자. 삼 엑스 마이너스 사 엑스니까 마이너스 x 플러스 십이 나오고, 아, 그럼 이제 소괄호에서 계산해줄 게 끝난 거야. 바깥에 있는 걸 봤더니 분배해줄 게 있어 없어? 없네. 그럼 괄호를 벗겨서 마이너스 x 플러스 십 써주면 되고요. 동류항 정리해줘서 마이너스 x는 동류항이 없네. 마이너스 삼 더하기 플러스 십이에요. 답 칠 나와주면 됩니다. 자, 이 번 볼게요. 마이너스를 봤더니 대괄호, 중괄호, 소괄호, 소괄호 앞에 마이너스가 있네. 분배 법칙 해야 되겠다. 그럼 마이너스 a 플러스 이가 되고요. 소괄호 안에 있는 거 동류항 정리하자. 마이너스 a 일 더하기 이여서 삼, 삼 마이너스 a가 됐어. 자, 이러고 난 다음에 봤더니 소괄호 앞에 또 마이너스가 있네. 또 분배 법칙을 해줘야 되겠네. 마이너스 삼 플러스 a가 될 거예요. 동류항 정리 또 들어갑니다. 삼 에이 플러스 a에서 사 에이, 일 마이너스 삼에서 마이너스 이 나올 거야. 자, 또 소괄호가 됐는데 앞에 또 뭐 있어? 마이너스 있어. 마이너스 또 분배해야 돼요. 마이너스 사 에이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이가 돼요. 동류항 정리해준 마이너스 이 에이 플러스 이가 나와야 합니다. 자, 쓸 때, 식 쓸 때 항상 조심해야 될 거, 소괄호 분배해서 문제 풀었어. 그럼 중괄호가 다시 소괄호로 바뀌는 거야. 중괄호가 소괄호로 바뀌어요. 대괄호는 뭘로 바뀌면 돼? 중괄호로 바뀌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씩 문제를 풀어갈 때마다 대괄호, 중괄호, 소괄호로 문제가 부, 아니, 괄호가 바뀌어야 합니다. 자, 뒤쪽 페이지로 넘어왔어요. 뒤쪽 페이지로 넘어왔는데 여긴 전부 다 연산이네. 너희들 연산 한번 해보고요. 별표 많은 문제는 선생님 다음 시간에 한 번 더 풀어볼게요. 여기까지 한번 풀어보세요.